연인 사이의 문제는 남이 관여할 문제가 아니다. 어, 어.
중립.
중립이요.
중립. 어.
음. 아, 나도 중립할래요.
자, 중립이요?
중립이요.
중립.
어.
뭐 사실은 제삼자의 입장에서와 당사자 입장은 충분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립을 선택했습니다.
그럴 수 있죠. 근데 보기에도 이거 좀 위험하다, 그렇죠. 폭력적인 상황이다 이럴 때는 저 둘이 너무 험하게 싸우네, 어우 저 둘이 너무 술 취했나 봐 이럴 게 아니라 분명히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어요. 데이트 폭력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. 근데 그동안에 여성에 대한 폭력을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해왔던 역사가 있어요. 하지만 이제는 이건 분명히 사회적인 문제라고 모두가 인식을 하고 주변에서 그리고 또 법적으로 개입을 적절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피해자가 반응을 달리하면 상대도 변할 것이다. 하나, 둘, 셋.
어, 이것도 어려운데요.
어, 이거는
어, 지금 아주 의견이 분분하게 갈리고 있는데요. 수빈님이 아직도 막 고민하고 있어요.
충분히 여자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난 이렇게 싫으니까 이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설득을 좀 하면 좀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.
그 사람이 원하는 행, 반응을 제가 해서 이제 그 사람은 또 진정을 할 수도 있는 거고.
가해자가 어, 가해를 입혔기 때문에 피해자 입장인 건데 이제 피해자가 반응을 달리 해야지 가해자가 바뀐다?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들렸어요.
네.
지금 수빈님은 피해자의 대처 능력에 대해서
네.
네, 네, 네,
얘기하고 싶은 것
네,
네, 네.
같아요.
네.
네, 그것도 중요한 거긴 한데 피해자한테 너가 그렇게 행동하니까 그렇지, 네가 다르게 하면 달라. 원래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야.
그러니까.
이런 말을 하는 게 아주 전형적으로 피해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이에요.
네.
사실은 피해자가 바뀌어야 될 게 아니라 가해자의 행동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.
그렇죠.
근데 우리는 피해자에게 너가 이렇게 해봐, 네가 이렇게 행동을 바꿔봐, 이렇게 반응을 바꿔봐 하고 무언가 피해자에게만 요구를 하고 있진 않나 이런 걸 고민을 해봐야겠죠.
네.